오늘은 마가복음 93절 말씀입니다. 이들은 돌밭에 뿌려진 자들과 같아. 같아. 그러니까 이제 말씀이 돌밭에 뿌려진 것과 같다는 것이죠. 이런 거예요. 우리 인간의 마음이 말씀 입장에서는 길가 스타일이 있고 또 돌밭 스타일, 이런 스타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씨앗을 뿌릴 때, 이 말씀이라는 씨앗을 뿌릴 때 마음이 이 밭은 하나님께 보실 때 돌밭이네 하고 뿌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것은 이제 길가 뿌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돌밭 같은 뭡니까? 그것은 돌밭은 이제 땅은 아니죠. 근데 뿌려주면 납니까? 싹이요? 나요. 나요. 이건 달라요. 길가 돌. 이거는요, 잘 자라요. 열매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곧바로 기쁨으로 그것을 받으나, 기쁨으로 은혜를 엄청 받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훨씬 더 은혜를 받아요. 길가랑 달라요. 이거는요, 목토와도 같아요. 아멘 아멘 하고요. 또 말씀 때문에 울고 회개하고 집에다가 붙여놓기도 하고요. 남을 전도하기도 합니다. 너무 은혜 받으니까. 그리고 교회에 얼마나 충성하는지 몰라요. 충성하고 헌금도 많이 합니다. 왜? 은혜 받았어요. 실제 이런 일이에요. 실제로. 이게 정확한 말씀이에요. 돌밭인데 돌밭은 거부하지 않아요. 엄청 은혜를 받아요. 목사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 깊이가 진짜 대단해요. 열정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인도한 사람에 대해서 너무 고마워합니다. 너무 감사하다고. 그분이 인도해 주셔가지고. 돌짝은요, 옥토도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돌짝을 만날 때 그 사람들이 이 당황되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은혜롭고 너무 충만하거든요. 신앙생활이. 구원의 확신까지 갖게 되고 또 삶의 변화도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스스로 스스로 뿌리가 없어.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지속력이 몇 년을 못 가요. 지속력이. 몇 년 가면 시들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분명히 말씀을 통한 변화예요. 근데 기독교에 들어가지고 기독교 찬양과 기독교 기도와 기독교의 어떤 이런 예배에 거기서 취해가지고 이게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데 그 말씀에는 본질이 아니옵니까? 영적인 성의 역사가 있잖아요. 거기서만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뿌리가 없으면은요, 결국은 시들어집니다. 그렇게 은혜롭던 사람이 예배가 이제 별로 재미가 없어지고, 그렇게 충성했던 사람이 목상에 대해서 시험 들고, 그렇게 은혜롭던 사람이 이제 별로 못 느끼는 거예요. 영적인 맛을. 왜냐면 뿌리가 없어서 반대로 잠깐 있는다. 뭐예요? 어느 한동안만 아주 은혜로운 거예요. 이 돌밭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막 열심을 내고 은혜로운 걸 볼 때 그거 평가하시는 건 아니에요. 잠깐 동안은 아주 은혜로워요. 그런데 다음에는 어떤가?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 그 말씀 때문입니까? 드디어 이제 문제 시작돼요. 진짜 말씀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구원의 말씀 들을 때 그때부터 이제 문제돼요. 말씀이 들어갈 때부터는 거꾸로 이제 드디어 오히려 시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가 그를 흥분시켰습니까? 열정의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성령의 역사 때문에 안에 있는 어둠이 제압되면서는 그 평안함과 기쁨과 뭐랄까요? 그 마음의 어떤 정서의 변화를 통한 그런 행복감이었어요. 근데 그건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거는요. 그건 한계가 있어요. 거꾸로요. 말씀이 들어보니까 말씀 뭐예요? 말씀 뭐예요? 말씀은 책망이에요.
말씀은 듣기 싫어요, 사실은요. 말씀은 듣기 아무도 없어요. 부모의 잔소리가 좋은 사람 누가 있어요? 한 우리 아버지 같아요. 우리를 잔소리하고요, 우리를 때립니다. 한 아버지는 우리를 가만둘 줄 알아요. 우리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꾸 혼을 냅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이 들어가듯이 저 사람은 구원받기 때문에 뭐예요? 마귀가 뭡니까? 환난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옵니다. 오병이어 때 참 잘 먹었어요. 물질복임했어요. 근데 제자들은 말이죠, 거꾸로 바로 다음날 갈릴리 호수에서 광풍 만나가지고 고생 직사게 합니다. 이처럼 지옥하는 사람들이에요. 선생님요? 뭐가 임해요? 환난이 임하는 거예요. 핍박이 임하는 거 뭐 때문에? 믿음 때문에. 믿음 때문에 환난이 임해요. 더 어려워져요. 병도 들어요. 건고해져요. 적신 혼자 있게 됩니다. 남들에게 핍박당합니다. 무시당합니다. 그때 뭡니까? 그것 바로 넘어진다. 실족이에요. 원래 넘어지다 실족이 원어예요. 넘어지다. 드디어 이제 믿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요. 전도할 때 말이죠. 대부분 다 교회 다녔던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크기 드물어요. 근데 그들이 뭐예요? 다 믿음하다 다 그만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참 은혜로웠대요. 근데 어느 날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헌금을 막 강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로 나왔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데 은혜로웠대요. 근데 장로가 쳐다보는데 시선이 자기를 미워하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나왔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결국은 은혜롭다가 이건 다 나오게 되는데 처음에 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지금도 전도 나가면요, 예배 가운데 7명은 다 많던 사람들이에요. 그중에 길가도 많이 있죠. 하지만 반은 돌밭이에요. 그들이 한때는요, 목사도 있었고요, 장로도 있었고, 그 가운데는요. 그 가운데는요, 참 굉장히 많아 뜨거운 사람들이요. 근데 지금 아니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말씀 때문에. 말씀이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이 그래서 예배만 드리면 길가와 돌짝밖에 안 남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르침이 엄청 중요해요. 가르침이요. 이 성경은요, 신앙은 성경을 통해 들어야 되는데 이 성경의 진리가 내면화되어야 됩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말하는 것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맞아요? 틀려요? 네? 틀려요? 맞아요? 네?
이게 맞대요.
둘 다 맞는 거예요. 맞아요. 진짜 이루어져요. 왜 틀려요? 이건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에는 많은 진리가 있어요. 그 진리 진짜 이루어져요. 정말이에요. 근데 그건 틀려요. 그거는 천국으로 인도 못하게 천국으로. 천국으로 인도가 안 돼요. 말대로 돼요, 인생은. 하지만 그건 천국과 무관한 거예요. 그게 틀린 거예요. 뭐냐면요, 돌짝은요, 한쪽만 봐요. 한쪽만. 그러니까 반대편을 못 보는 거예요. 반대편은 뭐예요? 예수 믿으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니 뭐예요? 나쁜 일이 일어나요. 나쁜 일도. 이걸 못 건드리는 거예요. 양면을 보는 양면을. 한쪽 보면 한쪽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혹된 그런 설교 앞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 설교 듣는 사람들이 그럽니다. 그래, 맞아요. 그건 미혹이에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됩니다. 맞아요. 그거 틀린 거 아니에요. 돼요, 진짜. 근데 그건 틀려요. 왜? 그거는 천국과 무관한 거예요. 거꾸로 뭐예요? 거꾸로 우리는 불행을 만날 때 회개해야 되는데 그쪽은 다 숨겨버려요. 그러니까 돌짝들은요, 예수 믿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또 어떠니까 막 달려들다가 보니까 드디어 이제 환란이요. 못 견디는 환란을 못 견디는 거예요. 어려움을. 환란을 통해서 우리가 죄가 씻겨지고 나아져야 되는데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반쪽 신앙이에요. 믿음을 통해서 얻는 유익만 바라보고 나쁜 걸 못 견뎌합니다. 근데 거꾸로 말이죠. 거꾸로 얻는 유익은 천국과는 무관한 거예요. 천국은요, 거꾸로 이 땅에서 환난 받아야 천국에 상이 많은 거예요. 거꾸로예요. 이 땅에서 잘 되는 게 하늘과는 무관해요. 우리 안 되는 게 천국과 밀접해요. 안 되는 게. 이 안 되는 걸 못 받아들여요. 안 되는 걸. 그래서 전부 다 뭐예요? 설교할 때 잘 된다고 설교합니다. 이건 미혹입니다.
예수 믿고 안 될 수가 있어요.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환난을 당합니다. 그를 견디는 것, 그것이 성공하는 길이거든요. 참아야 되고요. 인내해야 되고. 우리가 복음 막 전가하면 막 잘 되면요, 복음 다 하죠. 복음 전가는 뭐에 따릅니까? 핍박이 따라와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예요. 그 핍박을 당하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근데 이거는 왜 떠나왔냐? 그걸 돌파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떤 가게를 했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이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내가 그에게 이제 진입된 신앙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그 말 떨어지자마자 이분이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 가게가. 그분이 오래 했어요. 그거 몇십 년 했는데. 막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려울 때 그것이 이제 기도의 기회고 회개의 기회로 주셨는데, 이분은 이제 뭘 따라내면 그걸 회개와 기도의 기회로 삼지 않고 그걸 어떻게 세울까 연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몇 년이 지나갔습니다. 놀랍게도요, 그걸 통해서 대박을 터뜨렸죠. 재밌죠? 기도하지 않고 회개 안 하니까 대박이 터져요. 근데 하나님 뭐라 하시냐면 끝났다 하시더라고요. 지옥 확정. 재밌죠? 재밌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성공한 거예요, 그게요. 왜요? 어려움 당할 때 뭐 특히 기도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아도 답이 터뜨렸잖아요. 노후의 자금이 마련됐어요, 거꾸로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끝났다는 거예요. 지옥 간다는 거예요. 거꾸로요. 만약 그 사람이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고 회개했으면요, 아마 망했을지도 몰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그게 천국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기도에 하나님 앞에 변화됐으니까. 자, 이런 케이스는요, 엄청 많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회개하고 돌아와서는 말씀 회개를 유도하는 거예요. 그걸로 안 가고 그냥 세상 복만 따다가지고 또 허락이 돼요. 또 그쪽이 또. 남들 보면 뭐예요? 장로가 돼, 장로가 되죠. 돈 벌었으니까. 장로가 되고 또 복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축받아가지고 인정받는 거예요. 남들 앞에요. 거꾸로 뭐예요? 진짜는? 아닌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반대로 말이죠. 그렇게 어려움 당할 때 회개하고 기도해서 그러니까 이건 망할 수 있어요. 사실 뭐예요? 천국 가는 거예요. 이게 돌밭과 아닌 차이가 되는 거예요. 돌밭들은 자기가 그런 상태에 있는 것으로서 마치 자기가 승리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승리는요, 환경적인 승리가 아니에요. 내적인 승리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려움 주신 이유는 전에 말씀하실 때 내가 그를 회개 이르게 기회를 주노라. 그래서 회개 주노라 하고 근데 결국은 망하는 거였어요. 깜짝 놀랐어요. 회개 주는 게. 근데 그때 기도 회개로 가다 말더라고요. 결국은 영이 망한 거죠. 육은 흥했어요. 육은 장로가 되고 육은 부여금을 얻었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그 사람은 신실한 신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이 돌짝이에요. 돌짝들은요, 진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미혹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돌짝도 상대하기가 어려워요. 길가는 아주 힘들고 돌짝도 어려워요. 돌짝은 관심이 환난의 핍박 자체를 못 견뎌합니다. 마음밭이. 돌짝들은요, 다 복만 원해요. 환난과 핍박을 못 견뎌하고요. 이것은 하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짝도 뭐예요? 결국은 궁극적으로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또는 심지어 때로는 가끔 이제 그것은 뭐 잘해가지고 또 이렇게 복받아가지고 또 할 수 있지만요. 그래서 돌짝이 많은데 돌짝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기가 얻는 유익 때문에 막 기뻐해요. 한동안 막 은혜로워요. 그래서 놀랄 정도예요. 근데 이게 금세 무너져버려요. 신앙세계에서 온 환희가 있거든요. 환희. 환희 때문에 막 기뻐해요. 막 기가 막히게 막 기쁨 정도가. 근데 길면 10년, 5년에 막을 내려버립니다. 돌짝들은.
돌짝 20년 이상 가기 힘들어요. 보통 10년 정도 못 갑니다. 돌짝들. 신앙생활을 통한 어떤 환희에 통한 그런 행복감과 은혜의 삶. 그러나 결국은 환난 때문에 바뀌어버리고요. 끝을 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짝들 만날 때, 우리는요, 돌짝 만날 때 구별이 안 가거든요. 일반적으로 더 막 난리치면은요, 내밀어 그러죠. 우리는 경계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교회사뿐만 아니라 교회도 많이 있었어요. 막 어떤 사람 막 열심히 했다가 그 교회를 말아먹어요. 거꾸로 나중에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까지. 그래서 열심을 내는 사람들 가운데 돌짝이 많습니다. 그게 본인은 맞아요. 기쁨이 이미 있거든요. 근데 뭐예요? 나중에 대적자가 될 수도 있고요. 돌짝들이. 그래서 돌밭이 뭐 드문 게 아니에요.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돌밭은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이 말씀 때문에 막 좋아하는 것 때문에 너무 흥분할 거 없어요. 어떨지 몰라요. 돌밭도 있고요. 가떨기도 있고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가는 아예 제외도 있지만 돌밭과 가시떨기와 옥토는 현상이 비슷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